현 시국처럼 오늘 하루 유난히도 이슈들이 쏟아졌습니다. 오늘 실검은 크게 특검 수사 결과 발표와 사드 관련 이슈들로 이뤄졌는데요. 먼저 특검 수사 관련 실검 박근혜 300억입니다. 어제 특검팀은 박근혜 정부의 최순실 등 민간인에 의한 국정농단 의혹 사건 최종 수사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그중 박 대통령의 뇌물 혐의 관련 내용입니다. 박 대통령이 이재용 부회장의 경영권 승계 지원에 나섰고 그 대가로 삼성이 대통령과 공모관계에 있던 최 씨와 미르재단 등에 433억 원의 뇌물을 제공하거나 제공키로 약속했다는 겁니다. 이 중에 미르에 제공한 125억 원, K스포츠재단에 준 79억 원, 동계 영재스포츠센터에 제공한 16억 2,800만 원, 코어스포츠에 제공한 36억 원, 정유라 씨의 말 구입비 대납 41억 6,200여만 원 등을 합친 금액이 대략 300억 원 정도로 총 433억 원대 뇌물이 약속된 가운데 실제 약 300억 원이 박 대통령 측에 건너간 것으로 특검 수사 결과 확인됐습니다. 즉 박 대통령이 최순실과 공모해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의 승계 작업 등 현안 해결에 대한 부정한 청탁의 대가로 430억 원대의 뇌물을 받기로 약속했고 실제로 300억여 원이 최순실 씨 측의 뇌물, 제3자 뇌물의 형태로 건네졌다는 겁니다. 이 검색어가 실검에서 자꾸만 사라진다며 많은 네티즌들이 검색어 조작 의혹을 제기하며 박근혜 대통령의 뇌물수수액인 300억이 하루 종일 실검을 달궜습니다. 이런 특검 발표에 대한 박 대통령 측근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먼저 이와 관련해 떠오른 실검 윤창중입니다. 윤창중 전 청와대 대변인이 특검의 최종 수사 결과를 비난하며 그 433억 원이라는 엄청난 액수의 돈은 과연 어디로 가 있단 말이냐. 박근혜 대통령의 청와대 금고 안에 있는데도 특검이 압수수색을 할 수 없어 뒤지지 못했다는 말인가 라며 그렇다면 그 돈이 최순실의 은행 계좌 속으로 들어가 있다는 말인가. 완전히 더럽게 부패해버린 대통령으로 만들려는 것이라고 하면서 구체적인 증거를 대야 할 것 아닌가, 구체적인 증거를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그럼 구체적인 증거 볼까요? 이재용 부회장의 구속영장이 기각되자 보강수사를 진행한 특검. 지난해 2월 3차 독대 내용이 담긴 안종범 전 청와대 정책조정수석의 수첩을 확보하며 수사가 급속도로 진행됐습니다. 결국 이 증거가 채택돼 이 부회장은 구속됐죠. 그리고 장시호 씨의 진술로 박 대통령과 최 씨가 뇌물수수의 공범임이 드러나게 됐습니다.
윤창중 전 대변인, 여전히 자신이 청와대 대변인이라고 생각하고 있나 봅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한 또 다른 인물, 신동욱 공화당 총재가 실검에 올랐습니다. 특검이 박근혜 대통령 300억 뇌물수수 혐의 결과를 발표하자 신동욱 공화당 총재가 이를 강력 비판하며 대통령 탄핵 각하를 주장했습니다. SNS를 통해 박 대통령은 깨끗하다. 특검 수사 결과 발표는 소리만 요란한 박근혜 마녀사냥의 극치라며 박영수 특검 박근혜 300억 뇌물수수 혐의는 엮은 게 아니라 강력본드로 붙인 격이다. 추리소설치곤 셜록 홈즈의 조야벌이다. 국민적 인기를 얻었지만 소설은 소설일 뿐이다. 이렇게 밝힌 건데요. 가족이니까 편드는 걸까요? 글쎄요. 오히려 예전과 180도 달라진 입장이라 실검에 올랐습니다. 지난해 12월 파파이스에 출연해 자신이 이른바 박근혜 오촌 살인사건 피해자라고 주장하면서 박 대통령 일가에 대해 폭로했는데요. SBS 그것이 알고 싶다에도 나온 바 있죠. 이 과정에서 신 총재는 자신이 살해 협박에 시달렸다며 배우로 박지만 씨를 지목하기도 했고, 박 대통령이 동생 박근령 씨를 단 한 번도 청와대에 들이지 않은 반면 최순실 씨는 청와대에 들였다고 비난한 바 있습니다. 또 김현정의 뉴스쇼에도 출연해 박 대통령과 최태민 목사와의 관계는 물론 박 대통령과 최 씨의 관계를 오장육부에 비유하며 이들의 유착 관계를 주장했는데요. 갑자기 달라진 그의 태도. 헌재의 탄핵 여부가 초읽기인 상황에서 이러한 태도 변화를 보였다는 게 석연치 않아 보입니다. 국정원의 헌재 사찰 의혹이 불거진 상황에서 정말 측근에게 무언가를 들은 걸까요? 아니면 박 대통령 뇌물수수에 그 일가 친척이 모두 관여돼 있기 때문일까요? 그래서 박 대통령이 탄핵돼 수사를 받게 되면 자신 역시 수사 대상이 되기 때문일까요? 현 정권과의 유착관계를 더 면밀하게 조사해야 할 것 같습니다. 한편 그러면서 표창원 더불어민주당 의원과 부인을 성적으로 표현한 현수막 제작자를 고소한 것에 대해 연일 비난했는데요. 표창원 부부 19금 묘사 합성 현수막 게시자 고소는 소인배이거나 뻔뻔함의 지존 같다고 한 겁니다. 이와 관련된 이슈 검색어 표창원 현수막입니다. 표창원 더불어민주당 의원과 관련한 현수막 게시자를 모욕 혐의로 처벌해달라는 내용의 고소장이 접수됐습니다. 어제 표 의원의 아내가 자신과 남편을 성적으로 희화한 현수막 게시자를 경찰에 고소한 건데요.
표창원식 표현의 자유는 위대하다. 국회 전시관에 전시 부탁한다는 글귀와 함께 표 의원 부부 얼굴을 음란한 사진에 합성한 그림 4장이 인쇄된 현수막이 서울 여의도 9호선 국회의사당역 출구 인근에 걸렸기 때문입니다. 앞서 표 의원은 지난 1월 자신이 주최한 국회 내 시국 비판 풍자 전시회에서 박 대통령을 나체로 그린 풍자화가 전시돼 논란이 일었던 바 있습니다. 결국 표 의원의 적극적인 해명에도 더러운 잠 논란으로 당직 자격정지 6개월의 징계를 받았습니다. 이에 일부 보수 성향 사람들이 표 의원 부부에 대한 현수막을 제작해 내건 것으로 보이는데요. 당시 논란은 풍자와 예술에 관한 것이었지만 이번 현수막 사건은 개인을 조롱하고 멸시하기 위한 이런 명백한 악의적인 의도가 있습니다. 고의적으로 한 개인을 모욕하기 위한 행위임이 분명한데 이마저도 풍자라고 우기고 네가 하니 나도 한다는 식의 보복성 행태가 풍자라. 이러한 행위에 대해서는 분명 책임이 따라야 하지 않을까요? 다음 실검은 장영자입니다. 당시 2천억 원 규모의 사기 행각을 벌인 1982년 나라를 떠들썩하게 한 장영자 사건. 권력자의 비선 실세가 나라를 쥐고 흔든 것으로 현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과 비슷해 실검에 올랐는데요. 당시 최고 권력자인 전두환 씨의 장인인 이규동 씨의 사촌 동생인 이철희 씨와 결혼한 장영자 씨는 남편을 내세워 고위층과 긴밀한 관계를 과시하면서 기업자금 지원의 대가로 지원금의 몇 배에 달하는 어음을 받아 사채시장에 유통하는 수법으로 2천억 원대의 사기 행각을 벌였습니다. 결국 장 씨는 어음 사기 혐의로 구속됐고 당시 은행장 2명과 내놓으라 하는 기업인 등 모두 32명이 구속됐습니다. 제2의 장영자 사건으로 불리는 최순실 사건. 이번에는 끝까지 규명될지 지켜보도록 하죠. 다음 실검은 사드입니다. 한미 양국 군 당국이 고고도 미사일 방어 체계 사드의 주한미군 배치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어젯밤 군용기를 이용해 발사대 2기와 일부 장치가 도착했고 국방부는 이른 시일 내 사드 체계를 성주기지에 배치하겠다고 발표했는데요. 아직 부지 조성이 진행 중인 상태에서 사드를 전개하는 이유가 뭘까요? 국방부는 북한 핵과 미사일이 고도화, 가속화되는 상황에서 우리 대응도 가속화한다는 측면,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어제 이뤄진 북한의 미사일 발사는 한미 독수리 훈련에 대응해 이뤄진 것으로 보인다며 과거에도 해왔던 일련의 일이라는 국방부 설명은 무엇일까요? 사실상 현 정권에서 사드 배치를 끝내기 위해 부지 조성 전부터 강행하는 것 아닌가요? 한편 국방부는 주한미군 사드 체계는 오로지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으로부터 대한민국을 방어하기 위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중국이 반발하며 직접적인 경제적 제재 등을 벌이는 걸까요? 오로지 북의 위협에 대비하기 위한 것이라는데, 자국의 안보를 위한 것이라는데. 사드 문제, 이를 급격히 추진한 박근혜 대통령과 이를 마무리 짓고 있는 황교안 총리와 현 정권, 이에 대한 과오와 책임은 역사에 길이 남을 겁니다. 이와 관련된 다음 검색어는 북미사일 발사입니다. 국정원이 어제 발사한 북한의 탄도미사일에 대해 한꺼번에 4발을 쏜 것은 새로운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국정원은 발사 의도에 대해 여러 분석이 필요하다면서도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 배치가 필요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북미 관계를 새롭게 하자는 의미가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밝힌 건데요. 즉, 사드가 배치돼도 자신들의 미사일을 막을 수 없다는 메시지를 전하는 한편 군사적 도발을 통해 북한이 미 트럼프 행정부와 새판짜기를 시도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이에 대한 북한 측 반응은 다음 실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일 미군기지 타격 훈련. 북한이 어제 감행한 4발의 탄도미사일 발사가 주일 미군기지를 타격하기 위한 훈련이라고 밝혔습니다. 실제 북한은 4발의 미사일을 일본의 배타적 경제수역에 발사했는데요. 이 중 3발은 일본 배타적 경제수역 내에 탄착했고 한 발은 주변에 떨어졌습니다. 이에 일본 내 유엔사 후방기지로 불리는 주요 주일 미군기지 7곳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일본 본토의 요코스카 사세보 해군기지, 요코다 공군기지, 자마 육군기지 등 4곳, 오키나와의 가데다 공군기지, 화이트비치 해군기지, 후텐마 해병대기지 등 3곳입니다. 이 기지들은 대부분 주일 미군 기지로 사용되며 유사시 미군을 포함한 유엔군 전력의 집결 대기 장소로도 활용된다고 하는데요. 특히 한반도 유사시 한국을 돕기 위한 미군 증원 전력을 주입하게 됩니다. 게다가 북한이 미사일 탄두 부분을 의미하는 핵 전투부 취급 훈련을 했다고 밝혔는데, 이는 시험 발사한 탄도미사일에 핵탄두를 탑재할 수 있다는 점을 과시할 의도로 보입니다.
주일 미군 기지를 타격하기 위한 훈련. 이미 한미일과 북중러의 신냉전 체계로 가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그리고 현 정권의 일방적 사드 배치로 이를 더 앞당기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대한민국이 역사 속 희생양으로 재현되는 일이 벌어질까 무섭습니다. 다음은 정치 관련 실검입니다. 김종인. 더불어민주당 김종인 전 비상대책위 대표가 오늘 탈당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어느 당으로 들어가거나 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했는데요. 글쎄요. 탈당 여부가 도마 위에 오를 때마다 추호도 그럴 생각이 없다던 추호 김종인 의원. 이번에도 말과 다른 행보를 보였는데요. 이해관계에 따라 언제든 자신의 말 따위는 과감히 버릴 줄 아는 그의 행보에서 추호도 소신이나 신념 따위는 볼 수 없었습니다. 어쨌든 1년 2개월 만에 또다시 당을 떠나는 김 전 대표는 오늘 국민의당 손학규 전 민주당 대표와 전격 회동했는데요. 현 시국에서 개헌을 주장해온 두 사람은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이 불출마를 선언한 지난달 1일에도 회동한 바 있죠. 개헌파를 중심으로 민주당 내 비문진영 인사를 끌어들여 제3지대 연대를 꾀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비례대표인 김 전 대표는 이미 후원금 계좌를 폐쇄했고 이번 주 탈당계를 제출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탈당계가 접수되면 의원직은 자동 상실되고 심기준 최고위원이 비례대표직을 승계하게 됩니다.